춘일 서거정. 김잎 수양 옥삼에, 금잎 수양 옥삼에, 금비든 수양 버들에 들고 빛은 매화를 떠나는데. 소지신수 벽어태, 소지신수 벽어태, 작은 연못의 빗물은 이끼보다 푸르다. 춘수춘흥 수심천, 춘수춘음 수심천, 봄의 수심과 봄의 흥취 어느 것이 더 짙고 옅은가? 연자불의 화미개, 연자불의 화미개, 제비도 오지 않고 꽃도 피지 않았는데. 감상일 오재주. 조선 초기 문신 학자이다. 호는 사가정, 사가정, 이고 본관은 달성, 달성이다. 권근의 외손자로서 경국대전 찬수에 참여하였고 형제판서, 예문관대제학, 성균관지사, 그리고 문영, 문형을 지냈다. 조선 초기 관학을 대표한 핵심적 학자로 동문선, 동문선을 엮었다. 시문집으로 사가집, 사가집이 있고 수많은 편저가 있다. 동인시화, 동인시화 등의 개인 저작도 많다. 일. 이구를 보자. 김잎 수양 옥삼에, 금잎 수양 옥삼에, 금비든 수양 버들에 들고 빛은 매화를 떠나는데. 소지신 수벽어태, 소지신 수벽어태, 작은 연못의 빗물은 이끼보다 푸르다. 작가는 지금 작은 연못가, 소지, 가에 서 있다. 연못에는 수양나무도 있고 매화나무도 있다. 가지를 드리운 수양버들, 수양, 에 환한 금색 봄볕이 비춰든다. 흰 나무는 순간순간 불어오는 바람에 흔들린다. 마치 누런 금이 번쩍이는 것 같은 착각이 인다. 동시에 작가는 연못가의 매화나무를 본다. 바람이 불어 옷같이 옷, 흰 매화꽃이 시들어 떨어진다. 매화꽃이 떨어지는 것을 매화꽃이 매화나무, 매를 떠난다, 다, 고 했다. 버드나무의 흔들림과 햇볕의 어울림이 빚어내는 시각적 효과와 흰 매화꽃이 바람에 나리어 떨어지는 시각적 효과가 대조되어 묘사된다. 그리고 나무와 연꽃의 배경이 되는 연못. 그곳에 봄이 되어 새로 가득한 못물, 신수. 물빛이 너무 잔잔하고 푸르다. 그 푸른 물빛이 파란 이끼, 대, 가 깔린 것 같다. 아니 차라리 푸른 비단 같다고나 할까? 이끼보다 어태, 더 푸르다. 볕. 그래서 푸른 비단 화폭에 버드나무와 황금빛 햇볕 그리고 흰 매화꽃이 바람에 나부낀다. 이것들이 이루는 동적인 움직임과 시각적인 모습이 그림 같다. 결국 일, 이구는 봄날의 고요하고 화려한 연못의 풍광을 붓으로 그림을 그리듯 자세히 그려내고 있다.
삼. 사구를 보자. 춘수춘흥 수심천, 춘수춘흥 수심천, 봄의 수심과 봄의 흥취 어느 것이 더 짙고 옅은가? 연자불의 화무개, 연자불의 화미개, 제비도 오지 않고 꽃도 피지 않았는데 틀림없이 작가도 살아있는 사람인가 보다. 작가는 갑자기 봄의 흥취, 춘흥과 봄의 수심, 춘수를 떠올린다. 슬픈 일과 기쁜 일이 반복되어 나타남이 인간의 삶 아니든가? 그런데 이렇게 아름다운 봄날의 경치에서 왜 수심을 떠올리는가? 작가는 알고 있는 것이다. 기쁨 뒤에 슬픔이 오고 슬픔 뒤에 기쁨이 온다는 것을. 그리고 아무리 자연 경치가 아름다워도 그 속에 있는 작가의 형편이 여의치 않으면 그것은 차라리 깊은 비애감을 자아내게 된다는 것도 안다. 그래서 작가는 생각해보는 것이다. 이 화려한 봄날에 의욕과 기쁨에 잠긴 사람이 많겠는가? 실망과 수심에 잠긴 사람이 많겠는가를 묻고 있다. 수심천. 이러한 물음 속에는 기쁨 속에 있는 사람들은 그렇지 못한 수심 속에 잠겨있는 사람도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보라는 뜻도 가지고 있다. 물론 자신의 경험도 섞여 있을 것이다. 남들이 다 즐기는 봄날이지만 자신만은 어떤 슬픔을 간직한 채로 우울하게 보낸 봄날이 있었을 것이다. 이 시는 아마도 노년에 지은 작품일 것 같다. 그만큼 깊고 노숙한 면이 전편에 묻어나고 있다. 마지막 사구에서 작가는 이런 말을 덧붙여 여운을 남긴다. 아직 제비도 날아오지 않고 연자불에 봄꽃도 피지 않았는데 하니게. 이는 결국 제비 날아와서 마음껏 지저귀는 아름다운 소리와 벌레를 잡는 역동적인 몸짓과 날개짓을 보고 봄꽃이 피어나 화려한 색과 향기가 봄 공간을 장식할 때 그 흥취와 수심의 깊이는 더 커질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다. 종합적으로 작가는 이 시에서 일, 이 구에서 화려한 봄의 풍광을 절묘하게 묘사하고 삼, 사 구에서 인생의 기쁨과 근심의 문제를 관조적으로 조망하고 있다. 오랜 기간 문형을 잡은 관각적인 학자여 문학자로서의 특징이 작품에 잘 드러나 있다.